다들 왜 이렇게 잘 알아? 이런 거 어디서 배웠대?
드라마.
안녕하세요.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무역관의 한놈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대표 바비큐 맛집 중 마포갈매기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주로 마갈이라고 불러요. 이번에는 마갈에 가본 적이 없는 친구들도 초대해서 여기 음식을 맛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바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고고! 비빔밥과 가래떡, 어묵과 오닥오닥처럼 인도네시아와 한국 음식의 유사점이 많아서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쉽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 중에는 바로 한국 바비큐입니다. 한국식 바비큐의 인기는 마갈 등 많은 레스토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갈은 이미 인도네시아 전역에 지점을 두고 있으며 맛도 좋고 분위기도 한국 식당과 똑같네요. 그나저나 내 친구들은 어디 있지?
난 소냐, 난 파니.
난 레나라고 해.
다들 뭐 주문할래?
음, 음, 맛있는 거 뭐가 있을까?
그럼 주문 좀 할까?
그럴까?
인도네시아 사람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메뉴는 뭐일 것 같아?
음, 대부분 소고기를 좋아하고 매운 것도 잘 먹어서 그러면 매콤 소갈매기?
근데 인도네시아 사람들도 국물이 있는 음식도 좋아하지 않아? 해물 순두부도 시킬까?
그래!
이거는 반찬이라고 해. 음, 어떤 음식과 비슷한지 알아?
약간 나시파당이랑 비슷하지 않아? 한 테이블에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 거.
어, 그러네. 근데 나시파당은 손을 대면 돈 내야 되잖아? 이거는 어떻게 되는데?
에이, 걱정 마. 한국 반찬 문화는 다 공짜야. 그리고 리필도 가능해. 오,
비싸. 좋은데?
자, 음식 다 준비됐나요?
음, 맛있네. 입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녹았어.
음, 양념도 맛있어.
음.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자, 고기에다가 쌈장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
더 맛있는 거는 떡이랑 참기름이랑 같이 찍고 먹으면은 고소해요.
에이, 아니지, 아니지. 더 맛있는 거는 상추에 고기, 뭐 김치, 오, 간장 올려서 음, 이거 맛있지.
다들 왜 이렇게 잘 알아? 이런 거 어디서 배웠대? 너희가 봤을 때 바비큐는 이렇게 구운 게 말고 뭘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음, 우리가 인도네시아 사람이니까 sambal은 필수지.
여기 상가에 있으면 좋을 건데.
그치, 그치.
애들아, 근데 나 이거 가져왔어. 한번 먹어봐봐.
짠!
음. 또 다른 아이디어 떠올랐어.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케첩 없으면 못 먹거든? 근데 토마토 케첩이 아닌 검은 콩으로 만든 케첩만 있어. 계란찜이랑 먹어봐.
음. 이 맛 뭐지? 조금 짠데 밥이랑 먹으면 더 완벽할 것 같아.
맞아. 근데 흰밥 말고 다음에 미고랭 같이 먹어보면 어떨까?
오, 마갈 신메뉴로 추천해도 괜찮을 듯? 자, 어때? 이제 배불러?
와, 나 배 터질 것 같아. 진짜 다 맛있어.
이렇게 맛있는 한국 음식점들이 인도네시아에 들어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프랜차이즈도 그렇고 한국 서비스 기업을 위해 코트라에서도 지원을 하지 않아?
마갈처럼 프랜차이즈 아니더라도 콘텐츠나 에듀테크, 아이씨티 서비스 등등 지원 분야가 다양하고 시장조사, 바이어 발굴, 현장 지원 등 밀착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그래서 입맛 쓰는 것들을 먹어보고 싶으면 자카르타에
놀러와요. 안녕.